자, 저분이 한국인 최초 카니발크루즈 남자 승무원입니다.
남자 승무원.
음.
카니발 최초 맞죠?
네, 맞습니다.
유나 씨. 그러니까 남자 한국인 승무원은 아예 근무하는 동안 본 적이 없어요.
한국인은 처음 봤습니다.
아,
외국분들은 다 계신데 우리나라 한- 남자 승무원으로는 처음으로.
중국인도 없었죠. 네, 카니발은 완전히 뭐 중국인도 없는 그냥 오로지 미국인들 이제 본토 사람들이 즐기는 그런데 주로 남미나 중미를 다니니까 한국인 남자 승무원 최초예요.
중국인 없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의미가 있는 건데 어, 지금 이 친구가 지금 면접을 보고 나온 거예요.
네.
네, 영어 잘하는 것 같던데 영어 잘하죠.
영어도 굉장히 잘하시고, 일단 삼 개 국어 하신다고
어, 어,
아.
하셔가지고.
와,
어, 일본어,
네.
대단하시다.
중국어 다 한다고.
네, 네, 맞아요.
토익은 토익은 구백이십이 넘는다 그러던데.
와.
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고 이 친구가 나올 거고.
어, 이사님 너무 오랜만에 얼굴을 뵙네요.
어, 오랜만에. 예. 자, 보세요. 지금 이게 이 저 친구들이 이제 같이 면접을 보잖아요.
네.
동남아시아 지원자들이에요. 근데 뭔가 한국인하고 테리가 이제 동남아시아 안 가봤으니까 안 가본 사람 입장에서
음, 네네.
네.
어떻게 우리 지원, 한국인 지원자들이 좀 빛나 보이나요?
너무 그냥 네, 미모가 차이가 확 나는데요.
네. 그 나는 몰랐거든. 동남아시아 사람들하고 같이 있을 때의 너네들의 모습이 어떨지 몰랐었는데 이 영상을 보고 나니까 아, 왜 한국인 승무원을 굳이 안 뽑을 이유가 뭐가 있을까? 안 뽑을 이유는 없지 않을까.
음,
그래서 지금 유나 씨도 인기 많았던 거 아니에요? 크루즈에서?
제가 인기가 많았었나요? <laughs> 일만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인기가 많으니까 베스트 어워드상도 주고 이달에 뭐 직원상도 주고.
어, 그거는 일을 잘했기 때문에.
아니, 그, 아니 그래도 약간 정말 순순히 일만 잘해서 승진이 이 주 만에 됐을까요? 테리?
밝아서? <laughs> 그러죠.
일도 사람한테 잘 보였겠죠.
아,
아, 잘 보였어.
일도 잘하고 잘 보이고.
아부를 잘해서? 아, 무슨 아부.
아, 아, 잘 보였어.
아니 아니 잘 보여 보였으니까 높으신 분들한테.
그러니까 이미지가 좋았다. 좋게 보였다.
어.
음.
아, 높은 사람들이 이쁘게 봤기 때문이다.
뭐, 네, 그렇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게 뭐 작용하죠.
아, 그래서, 그래서 지금 딱 보니까는
음.
음,
키나 또는 어떤 체력이라든지 체, 체구라든지 이런 게 동남아시아에서 좀 왜소해.
네,
근데
아, 맞아요.
맞아요.
크루즈는 왜소한 사람들을 썩 좋아하지는 않잖아.
근데 왜소한 친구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아, 와, 크루즈에는.
음, 네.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선택 아닌가?
크루즈에서. 그렇죠. 근데 이렇게 왜소해 보여도 다 일을 하면 힘이 다 세더라고요.
어. 아, 아, 그렇구나. 선입관념이구나. 좀 체구가 작다고 해서
네.
음.
일을 좀 힘을 많이 쓰는 일을 못할 거라는 건 선입관념이구나. 어.
네, 선입견.
음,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면접 대기 중인 거고, 그쵸? 네, 저렇게 저기 지금 지민 씨 옆에
네.
어, 나오네.
있습니다.
네.
네.
탁월하죠.
음. <laughs>
자, 이제 면접 보고 나왔어요. 이때 어떤
아,
어, 지민 씨인 것 같은데?
마음이었어요? 예, 어, 이뻐, 예, 이뻐요.
어.
어떤 마음으로 나온 거예요?
너무 떨렸는데 이제 보고 나니까 너무
음.
후련하죠?
후련해서 네,
아, 후련해서 저렇게 나오는 모습이구나.
맞아요.
음,
예?
네, 해맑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면접을 몇 분 정도 보셨어요?
어, 그 지원자들이 워낙 많아서 한 명당 이제 면접은 별로 시간이 한 오 분 정도?
아, 음, 오래 보진 않았구나. 아, 되게
네, 그런 것
그런데
짧게
같더라고요.
지금 그때 그 기, 기억나요?
봤구나.
유나 씨도 예전에 이거 카니발 면접 봤던 그 순간이 기억나요?
네.
벌써 오 년 전인가 그런데?
네네, 기억합니다. 네, 맞아요. 저는 처, 처음으로 면접을 봐가지고 너무 떨려가지고.
근데 일 호, 어, 최초 일 호. 근데 뭐 물어본 게 뭐였어요?
저는 거의 십 분 정도 면접을, 네.
와, 나 십 분 정도. 뭐.
저는 가, 어떤 거였냐면, 그 제가 한국에서 지상직으로 근무를 하, 했던 경험도 있었고, 이제 호텔 경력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셨어요.
음.
음,
좀 신기하다라고 하면서 어떤 점을 배웠냐, 이렇게.
아. 그러면은 뭐 테리는 지민 씨한테 말 좀 걸어주시죠. 뭐 도대체 면접관이 뭘 물어봤느냐, 뭐 등등등.
음, 음, 음.
오늘 너무, 어, 금유나 씨한테 묻혀가려는 경향이 있어 보이는데.
아, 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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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뭐, 말해도 되는 건가요?
네, 자기
아, 저는 그냥 워낙 배- 전문가시와 이게 합격, 합격하신 분이랑 전문가가 나오셔가지고 제가 뭐 감히 그냥 저는 듣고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뭐 물어봐도 되는 건가요?
네, 뭐 좀 말 좀 걸어주세요. 주눅 들어. 네.
어, 뭐 어떤 거 물어봤어요, 면접관이?
영어로 뭐 물어봐, 영어로 뭐라고 물어봤는지 영어로 한마디 한번 물어봐 주세요.
음, 어, what, what question? What question? 어,
어, 제가 인턴 중에 면접을 봤던 거여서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냐, 이거를 가장 첫 번째로 질문해
음,
아,
주셨어요.
음,
음,
그러면은 그거 에프앤비에서 일하고 있는 거 얘기한 거야?
네네, 에프앤비에서 일하고 있
어, 에프앤비에서 일하고 있는 거.
음,
근데 말레이시아에 왜 왔느냐 막 이런 질문, 막 공-, 압박 질문을 했던 면접관도 있거든요.
네네.
아,
음,
네, 근데 그래서 막 울고 그랬어.
신기하다. 네.
막 애들이 울고 그랬는데 합격은 했는데 압박 질문을 한
음,
음,
거야. 왜 잘 사는 한국인인 너네들이 왜 말레이시아 와가지고 인턴을 하냐 막 등등등 막 이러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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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랬는데 그다음 두 번째 질문은 뭐였어요?
두 번째 질문은 그 한국에 있었을 때는 무슨 일을 했냐.
음,
그래서,
음,
백수 아니었어요.
네. 아, 근데 제가 호텔 아르바이트 경력이 좀 있어가지고 그거를 말씀드렸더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 호텔. 아, 아, 그걸 얘기했대요.
음,
호텔.
음.
음,
호텔에서 연락이 힘, 힘들게 일, 일했거든.
아, 경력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말레이시아 간다고 돈 모은다고.
네.
음,
그걸 얘기를 했구나.
네네, 얘기했어요.
그러나 더 이상 경력이 딱 되니까, 인적이 딱 되니까 더 이상 물어보지 않은 거구나.
음,
음.
테리 같으면 합격하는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싶어요. 딱 한번 물어보면 알겠어요. 합격자들은.
합격자들이요?
네, 딱 보면.
그 딱 보면 알죠. 굳이 뭐 안 물어보더라도.
딱 보면 알아요.
예, 그냥 몇 마디 하고 그냥 면접 보고.
음.
네.
소개, 소개팅 하러 가가지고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는 많이 물어보나요? 딱 보고 아니까 이제 안 물어보고 바로 데이트 컨텐츠 내용으로 들어가나요?
아니, 이렇게 소개팅은 뭐 친해지고 뭐 물어보실 게 많죠. 근데 합격자는 진짜 딱 봐도 그냥 알 것 같아요.
네. 네.
지-
그러면 소개팅을 가가지고 처음에 본인한테 꼬치꼬치 캐묻는 여자들이 좋나요? 별 꼬치꼬치 캐묻지 않고 오늘 뭐 먹을래요?
응.
뭐 어디 먹으러 갈래요?
응.
이렇게 얘기하는 여자가 좋나요?
어, 저는 말 걸어주는 여자가 좋죠.
음.
당연히.
막 물어보는 여자?
그쵸, 관심이 있다는 거니까. 어.
그러면은 면접관이 많이 물어본다는 얘기는 관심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음. 면접관이요?
네, 면접관이 많이 물어본다는 얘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니까 궁금한 게 많으니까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이거 유토스 촬영하면서 들은 내, 이해한 내용이 있는데, 마음에 들면은 그냥 가볍고 쉬운 거를 막 물어볼 것
네.
음,
같고요.
네.
만약 마음에 안 들고 더 확인해보고 싶으면은 어려운
네.
어려운 질문을?
질문들,
아.
아,
어, 정말 정말 일적인 질문.
아, 근데 지금 이 친구들이 제가 고대 강의할 때
음,
음.
이제 지금 회계사 커플이에요. 결혼해서 회계사예요. 둘 다 다 똑똑하죠. 근데 남자애가 이제, 이제 경제학과라 회계사 공부하는데 되게 유리하잖아.
음,
근데 여자애는 정치외교과거든.
음,
근데 지금 얘, 얘가 와서 이제 토익을 와가지고 금방 팔백오십을 넘었거든.
음.
근데 넘었는데 자기 여자친구를 또 데리고 온 거야. 근데 여자친구도 그래서 결국 구백을 넘었는데 스터디를 모집했거든요.
어,
스터디를 모집을 했는데 딱 한 명인 얘가 딱 들어온 거예요. 근데 얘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바로 스터디를 닫아버렸다는데.
아.
아,
그러니까 뭐 말도 안 하고 뭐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아, 스터디 하러 오셨어요.
음,
예, 아 그럼 같이 회계사 준비하실래요? 하면서 네 하고 그냥 딱 한 명 얘가 들어오고 나서 그냥 바로 스터디를 닫아버렸대요.
음, 어,
저는 그 경험이, 전 제가 있습니다. 여자랑 데이트를 하다가 누가 꼈어요.
예.
근데 얘가 끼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차로 아, 저 여자가 불편하대도 우리 둘이 그냥 딴 데 가서 놀게 <laughs> 이러면서 바로 그냥 그 심리 저 이해합니다.
예. 예.
그 연극 보러 갔을 텐데, 네, 그, 그 남자의 심리 이해합니다.
예. 네, 그래가지고 딱 스터디 닫고 바로 연애 한 이 년 정도 하고
와,
우와.
결혼해가지고 삼일 회계법인 들어가서 어, 잘 나가는 회계사 커플이 됐죠. 예, 그렇게 특별하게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그쵸, 맞아요.
음,
딱 들어오는 순간에 느낌으로 아, 이 여자다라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거든요.
음, 그쵸.
면접관들도 딱 들어오는 순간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아, 딱 이 친구다. 어, 이 친구 좋아, 좋아.
음,
이런 느낌이 드니까 검증할 거 몇 개만 물어보는 거지.
그쵸, 그쵸.
어, 질문이 많지 않다라는 거는 어, 그렇게 썩 나쁜 건 아니라는 거.
음, 음,
그래서 그거 질문을 받은 거네요.
네네.
어, 그러고 나서 합격할 줄 알았어요? 이거 나오는 순간에?
어, 근데 사실 합격자 발표를 하기 전까지 되게 떨렸어요.
어. 아, 떨렸구나.
<laughs> 네.
어, 그래가지고.
그치, 많이 떨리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서윤이가 막 웃으면서 막 반겨주네. 그쵸?
네.
예. 네. 드디어 서윤이가 들어가는 거죠?
어, 리차드 오랜만이다.
예? 네, 리차드. 서윤이가 들어가고, 그쵸?
네.
아, 저렇게 이제, 아, 지연이가 그 다음 면접 기다리는 거예요?
네네.
아. 아, 저, 저 친구죠? 어, 이 친구가
어, 최초.
네네네.
한국인 최초. 듬직하죠?
네. 네.
<laughs> 여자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
어.
네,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난 뭐, 뭔지 모르겠는데.
어, 이거는 그 면접 보기 전에 이제 오리엔테이션 식으로 해가지고 질문이 있으면은 손 들어서 얘기하라고.
음. 음. 어. 아, 질문이 있으면.
네네.
근데 저분이 영어로 얘기하는 거 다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네, 그 당연하죠.
아, 역시 인턴을
네.
어,
하니까.
Fabulous.
이게 그 장면이네요, 그쵸?
네네.
대학교에서 봤어요. 이번에는 호텔에서 안 보고. 원래 호텔에서 봤었었는데, 면접을.
네, 맞아요.
한국인 애들이 우수하긴 했죠. 보-, 우수해 보이죠?
네.
응? 어.
확실히 눈에 탁, 확 튀어요.
확 튀, 튀고 딱 달라 보이죠?
네. 네, 달라 보여요.
어, 달라 보이고.
피부도 하얗고.
음.
음. 일단은 긴장하고 듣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네.
어, 긴장하고 듣고 있는 모습이고. 자, 그러면은 이걸 합격자 발표가 언제쯤에 있었어요?
어, 이렇게 면접이 한 오전에 이루어졌는데 면접도 되게 delay가 많이 돼가지고 한
음. 음.
음.
음.
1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를 정도 기다리고.
음. 아, 합격자 발표는 원래 일주일 뒤거든요.
네네.
근데 우리 이사님이 손을 쓰셔서 우리 한국인만 하루 만에 결과를 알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아, 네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유토스 말레이시아가 원래 그런 이사님이 워낙, 어, 좀 힘을 쓰셔가지고.
네네. 이사님이 그날 밤에 이제 카톡으로 이제 연락을 주셨었어요.
네. 네, 합격 여부 알려준 거죠.
네네.
그날 밤.
와.
당일날 알려줘요, 당일날. 그 어떤 게 좋나요?
음.
테리는?
당연,
떨어졌다는 얘기, 붙었다는 얘기 바로 알려주는 게 좋나요? 한 시간을 들이고 알려주는 게 좋나요?
당연히 시- 바로 알려주는 게 좋죠.
바로 알려주는 게 너무 좋지.
네.
붙어도 떨어져도 그냥 바로 알려주는 게 좋다.
바로 알려주는 게 좋지.
그쵸, 그쵸, 그쵸.
네.
그쵸.
우리 소개팅 가도 여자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걸 바로 얘기해주는 게 좋다.
그래야 빨리 적고 다른 여자한테 타겟, 타겟팅을 다른 <laughs> 걸로 이렇게 딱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아, 빨리 포기해야죠. 아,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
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좋죠. 깔끔하게. 네.
깔끔하게.
깔끔하게.
어.
괜히 또 혹시나 하고 일주일 동안 괜히 그렇게 기다리는
네.
에이.
마음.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죠. 카니발 크루즈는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밖에 없거든요.
네.
이제 인턴은. 어, 근데 카니발 크루즈 합격하는 방법도 우리밖에 없어요.
음.
근데 한국인들만 하루 만에 결과를 발표해요.
진짜.
다른 친구들은 일주일 기다려야 돼요.
음, 네, 맞아요.
음.
예, 그래서 이런 점이 있고. 자, 이제 이게 지금 뭐냐면 이 인턴십을 하고 드디어 수료증을
음,
수료증 받은 거구나.
받아서 이 수료증을 가지고 찍어서 보낸 사진들이에요.
우와.
음,
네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예, 지금 이거 딱 보면은,
여기 지민 씨가 있나요?
제 왼쪽이 저요.
음.
아.
아, 자, 이게 지금 막, <laughs> 저, 저 자격증 저거 보면서 뭐, 테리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 뭐 저번에 무슨 웃음 치료사 막 자격증 막 갖고 오고 그랬었잖아요.
자격, 자격증이랑 수료증은 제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생각나는 게 너무 많죠.
예. 이게 지금 매니저, 호텔, 호텔 총 매니저 사인이 들어가 있죠? 서명이.
네, 그쵸. 네네.
총 매니저.
그 에이치알 매니저.
아, 에이치알 매니저예요. 에이치알 매니저가 주고, 그 다음 에프앤비 매니저가 따로 주는 뭐 그런 건 없었나요?
음.
네, 그거는 따로 없었어요.
아, 근데 나중에 레, 레퍼런스 레터 보내달라고 하면 또 보내줘요. 어.
아, 정말요? 네네.
근데 저 수료증이 에어아시아에 합격할 때 가져오라 그래요.
아, 맞아요.
예, 그리고 카니발 크루즈에서 부서를 옮기고 싶을 때도 가, 가지고 오라 그래요.
음,
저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아,
아, 이거 가지고 갔었다.
네. 네.
맞다. 어, 이 수료증을.
그 저는 호텔 그 하기 전에 추천서도 다 받아서 가지고 있었어요. 에프앤비 따로, 그다음에 프런트 데스크 따로.
음, 아,
그래서 지금 우리 인턴 중에 한 사람이 크루즈에 갔는데, 카니발에.
네.
근데 부서를 바꾸고 싶다 그랬는데, 그러면 호텔에서 일한 그 수료증 가져와라.
음,
이래가지고 그 수료증을 다시 가지고 가서 부서 이동한 적이 있어요.
오.
한국인들은 봐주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아, 나는 어떻게 육 개월을 버티지 했는데 이제 딱 육, 육 개월 되고 나서 저거 받으니까 너무 뿌듯해가지고 약간 눈물이 나는 거예요.
수료증을 음. 음.
그냥
아,
아, 그치.
너무
맞아.
저 수료증이 앞으로 인생에 터닝
네네. 네.
음,
포인트에 아주 그냥 그 뭐라 그러나 액세서리 같은 것처럼 빛나게 해줄 어떤 그런 수료증이거든.
네. 네네.
그래서 그런 건데.
진, 정말 근데 육 개월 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저거를 딱 받고 나니까 너무 후련한 네,
그치. 응.
지금도 감격의 눈물이.
그런 느낌이었어요.
응.
네.
근데 저거 받고 나서 이제 다들 어땠어요? 저 친구들 다 어땠어요? 좀 유나 뭐 수경이 다 어땠어요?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다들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한, 거의 한 명당 이거 수료증 들고 사진을 한 진짜 스무 장씩 찍었어요.
어. 어.
<laughs> 네.
아,
아, 그럼 그때 자격증 따서 테리도 찍었나요? 그 웃음 치료사 자격증 뭐 이런 거?
그거요?
네.
에이.
전 카톡 프사에 해놔, 해놨는데.
아, 웃음 치료사 저도 있어요, 자격증.
아, 있어요?
네.
오, 오, 있대요!
저 웃음 치료사도 있고, 뭐, 레, 어, 레크레이션 그
지도사.
어, 똑같네?
자격증도 있고, 어, 아, 그분이랑 다른 것 같아요.
한광일 박사님한테. 그거 아니에요? 다른 박사님이에요?
네, 다른 박사님이신 것 같습니다.
어, 박사님 많으니까네.
그, 그거 왜, 왜 한 거예요?
왜 했어요?
음, 조금이라도 취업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어, 엄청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 금민아 씨는.
아,
와,
엄청 열심히 사는. 그 같이 자격증 땄네요.
어, 어, 따셨네요.
어, 되게 신기하네요.
저 되게 많은데.
땄죠, 저. 저 네 장 받았는데.
아, 내장 받으셨어요?
펄, 펄 리더십 레크리에이션 플러스 두 개 해가지고.
아, 오.
이제 그러면은 지금 저게 자격증을 갖고 부모님한테는 보여드렸어요?
당연하죠.
어, 부모님한테.
네, 받자마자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어요.
어. 근데 사실은 이 수료증에 대해서 할 말이 뭐냐면요.
<laughs> 네.
이게 호주나 또는 뭐 다른 데서 인턴을 하게 되면 사실 에이치알 부서의 매니저가 아닌 그냥 인턴십 관련해가지고 에이치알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어떤 수료증들이 대부분이에요.
음, 아, 아,
호텔 그 어떤 로고만 들어가 있고. 근데 우리는 매-, H, 에이치알 매니저 이름이 들어가 있을 거라고요.
아. 네네, 그쵸.
네, 근데 그 이름이 안 들어가 있어요. 다른 데.
맞아요.
다른 데 수료증은. 그래서 이게 호텔에서 정식으로 받은 거라. 그래서 이거 받으려고 견딘 거지 뭐.
그쵸.
나중에 에어아시아 들어갈 때, 또 그 다음에 외항사 지원할 때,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 어, 항공사 지원할 때 저거를 갖다 내야 되니까 이제 그걸 다 써먹을 수 있잖아요.
음, 네. 그쵸.
예, 그래서 이제 그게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원래 이제 계획을 말씀해 주세요. 계획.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지금 카니발 크루즈를 이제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월에 갈 거란 말이에요. 외국을. 우리가 정말 잘 되면 <laughs> 이 친구가 타 있는 배로 우리가 놀러 갈 수도 있는 거잖아.
오,
잘하면.
그렇죠.
어, 꿈을 또
맞아요.
아, 네.
크게 잡아야 되니까.
어, 우리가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계획을 얘기해 주세요. 계획. 어, 그러니까는 우선은 지금 그 뭐지 그 유나 씨도 동료들이 에어아시아 승무원 된 걸 너무 많이 지켜봤는데 우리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 본인이 스물다섯 살밖에 안 됐잖아요.
계획. 음, 네.
그래서 이제 계획을 제가 여기 유토스 어학원에 오기 전 와서 저랑 상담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어떻게 이제 계획을 잡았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네. 원래 처음에는 이제 객실 승무원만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공백기도 너무 길어지고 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진 정말 많았어요.
음,
근데 이제 유토스말레이시아 이 프로그램을 알고 나서 그 카니발 크루즈에도 갈 수 있는 이렇게 연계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먼저 인턴십 프로그램을 이제 선택을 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카니발 크루즈에 다녀와서 이제 승무원을 다시 한번 도전해볼 계획이에요.
음.
국내 항공사 말하는 거죠.
네네, 국내 항공사도 도전해보고 안 되면 외항사도 이제 도전을 해볼 생각이에요.
음, 도전한다.
네.
그러면은 그 유나 씨는 동료들이 전부 다 다 에어아시아 승무원 된 거 두 눈으로 다 봤잖아요.
그렇죠. 저는 같은 기수원.
예, 그래서 지금 이 호텔 인턴십 말레이시아에서 근무한 거 자체도 매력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일단은 왜냐면 외국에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힘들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면 한국인이 적기 때문에. 소- 그런데 이렇게 육 개월 동안에 이렇게 증명서도 받고 보람이 있게 일을 했으면 저는 당연히 외항사에 지원해서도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항공 서비스학과를 나왔어요.
음,
지민 양이.
음.
아,
그래서 승무원 지원을 열심히 했어요. 일 년 내내.
음, 네.
일 년이니 이 년, 이 년?
네네. 지원 횟수는 얼마 안 되는데 거의 일 년 정도 계속 준비했어요.
어, 일 년 정도를 지원을 했어요.
네.
음,
근데 떨어진 거죠.
음,
어, 떨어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공백기만 계속 늘어나가는 거지.
맞아.
근데 이제 토익 점수를 또 올려야 되는 상황이 와서
그럴 때 불안감이 있어. 음,
네.
토익을 팔백까지 기어이 만들고 갔어요. 되게 독해요.
아,
그래서 토익을 팔백을 만드는 기간이 사 개월이 걸, 사, 아니 좀, 사 개월이 걸렸다고 말을 하자고. 사 개월이 걸린 거예요. 그럼 뭐 공백기가 생긴 거잖아요.
음,
아니 도대체 뭐 한 거야? 뭐 면접 보러 가면. 그래서 이제 토익 점수 겨우 이거 만들어 갖고 오려고 그동안 이렇게 노른 거야, 일 년 동안.
음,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내가 이 공백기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는 승무원은 불리하다. 그러면 이 기회에 호텔 인턴십도 하고 영어도 늘리고 그 다음에 외항사까지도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카니발크루즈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크루즈는 외항사 승무원으로서는 굉장히 적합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테리한테, 아무것도 몰라요, 테리는. 자, 크루즈 그때 우리 구경했었잖아요.
음. 네네.
그랬는데 그다음 승무원도 알잖아요. 이제 어떤 직업인지 대강.
네네네.
근데 외국에서는 크루즈 승무원을 되게 많이 데려가요.
음. 음.
외항사에서.
네.
그거 왜 데려갈 것 같아요?
외국에서요?
네. 외국에서 크루즈 승무원을 한 사람들을 외항사에서 되게 많이 데려가요.
음. 음.
왜 많이 데려갈 것 같아요?
음. 그만큼 자, 자질이 있으니까. 활동을 했기 때문에.
아, 그 교과서적인 거고, 이제 어떤, <laughs> 어떤 자질이요? 다 봤잖아요. 네.
글쎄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크루즈란 직업이 힘들어요.
네. 어.
힘든 건 확실한데
음.
아,
그런 거를 왜냐면 항공계에서도 우리 크루즈란 직업이 힘들다는 거 다 인지를 하고
음.
아,
있어요.
음.
아,
그리고 또 어, 여기서 이만큼 경력을 쌓았네? 어, 얘는 이제 영어도 할 수 있네?
음.
이러한 그런 메리트를 보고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선호를 하시는
아, 그러니까
음.
편이에요.
힘든 일을 겪었다라는 이유만으로도 인정을 받는다라는 거구나.
그렇죠.
음.
그 힘든 경험을 뭐 일 년 동안 경력을 쌓았다. 뭐 그 정도로도 이게 메리트가 있으니까 경력이 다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럼. 아, 그거가, 그러면은 지금 테리가 보기에는 크루즈가 좋은 것만 생각하고 있는데 접시 많이 날라야 되거든요.
네네. 네. 그쵸, 그쵸.
힘들지 않을까요?
그 힘든 만큼 또 좋은 것도 있다고 생각을.
아니, 승객을 굉장히 가까이서 대하잖아요.
네네.
그런 능력, 서비스 능력을 높이 사는 것 같은데.
그쵸. 쉬는 날도 뭐 드물고.
네. 어디 카페에서 알바한 적 있어요?
저요?
네.
아, 많죠, 저. 있습니다. 알바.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스물둘까지는 많이, 군대 가기 전까지는
아,
음.
많이 했어요.
카페에서?
카페는 아니고 다른 데. 서비스, 서빙 같은 거?
아, 서빙 같은 거 이런 거 해봤어요?
예, 예. 해봤어요.
그때는 아, 안 힘들었죠. 지금은 나이가 있어서 힘들지만. 어.
그때, 아, 또 이런 말 하기 그런데 되게 사랑을 받았어요. 손님들한테.
아, 손님들한테?
음.
재, 재밌다. 여자한테 사랑받은 게 아니라 그냥 재밌고 막 그렇다고.
어.
음.
아, 그러니까 좀 인기 많은 이제 어떤 서버였다.
제가 진짜, 그, 그때 진짜 까불었거든요. 제가 스물한 살 때, 두 살
아,
아.
때, 세, 스물세 세 군대를 갔는데, 그 전까지 좀 했는데, 저요?
예. 어. 손님한테만 말도 시키고 그랬구나. 예.
아, 먼저 시키면은 거기 막 맞받아, 맞받아치고 막.
음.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가끔가다 어, 이 친구 재밌는 친구네? 막 이러면서 다음에 또 와야겠네?
어, 그쵸, 그쵸.
하면서 단골도 생기고.
제 단골 막 그렇게 생기진 않았는데요.
아.
그냥 재밌었어요. 그 하는 게.
그러면 크루즈에서 이렇게 승객들과 소, 이제 이렇게 소통을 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가요?
아, 너무 중요하지. 너무 중요해요.
어.
소통을 해야 돼. 그리고 즐겁, 그러니까 우- 그 치- 손님들을 즐겁게 해줘야 된다는 그런 것도 있고, 같이 즐겁게 놀면서 좀 그런 거 즐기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따가 외항사 이제 그 뭐지 에어아시아 승무원 된 친구들을 보면서 이 부분은 내가 좀 더 정리를 해줄 거고,
그런 문화를. 네.
음.
네.
이제 지금은 남은 과정이 뭐냐면 이제 그 금윤아 씨가 크루즈 전문가니까 지금
음.
음,
카니발을 이제 승선하는 입장에서 이제 그 지민 양이 정말 궁금한 거 있죠. 어, 궁금한 거만 몇 개 물어보고 이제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다시 또 촬영을 하자고요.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궁금한 점 이제 그러면 자, 이제 끊을게요.